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정동원의 아버지는 생일에 큰 놀라움을 선사했다. 비싼 수입차 한 대. 정동원의 아버지는 눈물을 글썽이며 나는 좋은 아빠가 아니다. 전속 소식통에 따르면 정동원은 아버지의 생신에 몰래 새 차를 사서 아버지에게 선물했다. 어린 나이 때문에 차에 대한 지식이 많지 않아서 정동원은 탑식스 삼촌들, 형들과 매니저로부터 조언을 받았다. 모두가 동원의 효심을 칭찬하며 박수를 보냅니다. 또 다른 소식이 이어집니다. 아내의 맛 정동원 아버지가 고민을 토로했다. 아내의 맛에서 정동원 부자는 소아정신과 두뇌연구소를 찾아 노규식 박사를 만났다. 그간 정동원은 넘치는 에너지를 보여줬었다. 역시나 정동원은 병원에 들어가자마자 놀거리를 찾더니 소파에 누워보는 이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아버지는 결국 옆자리에 앉아 가만히 있어라라고 얘기해야 했다. 아버지는 노 박사에게 동원이가 또래 친구들과 많이 다른 것 같다. 산만하고 가만히 있지를 못한다. 그런 게 혹시 ADHD 아닌가 궁금하다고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러면서 아버지는 유일하게 집중을 많이 하는 게 음악이다. 독학으로 했는데 쉽게 습득하더라. 월등한 부분이 있는데 그게 맞는 건지 알고 싶다고도 덧붙였다. 정동원은 주변에서는 영재라고 불러주시는데 솔직히 저는 아닌 것 같다. 그냥 음악을 좋아하는 것뿐이라서 검사 결과가 궁금하기는 하다고 밝혔다. 노규식 박사는 검사를 진행했고 이후 정동원에 대해 정상 집중력과 ADHD의 딱 중간에 있다. 보통 사람보다는 조금 산만하지만 병적인 단계까지는 아니다라고 결과를 알렸다. 이어 주변에서 산만하다는 얘기 들을 수는 있는데 충동적이진 않다. 흥미 없는 것에 꾸준히 집중하는 게 힘들다면서 약간 산만한 아이들은 땅속의 보석과 같은 존재라고 본다. 앞으로 음악 활동을 할 때 잘만 하면 되게 좋은 거다라고 말했다. 한편 장민호가 정동원에 대해 가장 나이 어린 친구라고 밝혔다. KBS 쿨 FM 박명수의 라디오쇼에서는 가수 장민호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라디오쇼 한 청취자는 장민호에게 정동원은 어떤 의미냐고 물었고 장민호는 가장 나이 어린 친구. 진짜 친구 같다. 평상시에 애처럼 얘기하다가도 둘이 얘기하면 어른으로 바뀐다. 지금 사춘기인데 잘 성장하고 있어서 흐뭇하다. 지금도 옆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끝나고 가볼 생각이다며 애정을 드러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